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르면 오늘 삼십 일 한상혁 방통, 방통위원장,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을 면직할 방침인 것은 언론을 통해서 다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실과 인사혁신처에 따르면 인사혁신처는 지난주 한 위원장에 대한 청문조서와 의견서를 대통령실로 송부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 프로시저를 합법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다 지켜가면서 하는 모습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뒤 면직 여부를 최종 결정하게 되는데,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는 이르면 오늘 아니면 내일 면직 처분할 것이다. 이 면직 처분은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법리적인 검토는 다 끝나 있는 상황이다. 다른 대통령실 관계자도 면직안을 제거하는데 시간을 끌지 않을 것이다. 즉 이렇게 되면 이제 한동훈은, 아, 한동훈이란다. 저기 한상혁이는 행정소송 낼 겁니다. 뭐 행정소송이 내거나 말거나. 그런데 문제는 요체는 한상혁 위원장의 임기는 칠월 달에 끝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서두른 것 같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런 충격을 주지 않으면요, 가짜뉴스, 페이크 뉴스, 그리고 오보를 빙자한 조작 방송이 끝을 나지, 끝날 기미가 보이질 않는 겁니다. 오보는 실수를 해가지고 잘못된 보도를 하는 것이 오보라면은 아예 마음먹고 조작을 하는 그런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그것을 공영방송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것이 또 두 개나 되는 것도 문제입니다. 뭐하러 엠비씨를 공영관리해요? 그냥 미, 그 민영화 시켜버리면 간단한 문제인데, 민영화하면 이 기자들, 살아남을 기자들 하나도 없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까지의 대한민국 방송통신위원회와 방송통신위원장, 그리고 방송의 시스템, 그리고 엠비씨의 인사구조, 케이비에스의 인사구조, 문제가 뭐냐, 그리고 해결책은 뭐냐. 우리가 원하는 것은 보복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이 원하는 것은 공정입니다. 상식과 공정, 공정이 통하는 방송, 공정한 방송. 자, 여기에서 한상혁이 그동안 어떤 일을 해왔는지는 방송국 방송 보면 다 알죠. 뭐 한두 건이라야 오보 사례 또는 조작 사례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 최근에 뭐 저기 백오십이 오미리 포탄이 수십만 발 해외 밀반출됐다 하면서 화물차 운전기사 해가지고 삼월 이십팔일부터 운송을 시작했고요. 오늘이 마지막 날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몽땅 음성을 대역으로 한 겁니다. 음성 대역으로 포탄 해외 반출 의혹이 일자 엠비씨, 엠비씨에도 노조가 세 개나 있습니다. 엠비씨 노조에서 뭐 이런 식의 기사를 내냐, 아무것도 근거는 하나도 없고 완전히 자기가 추측한 것을 드라마처럼 시나리오를 만들어 가지고 시나리오에 맞춰서 끼 맞춰 가지고 성우를 써가지고 음성 대역으로 모든 것을 싹 조작해내는 방송. 이게 뉴스입니까? 드라마입니까? 거기다가 케이비에스 사, 세상에 앵커 옷이 바뀝니다. 오보를, 이게 오보입니까? 왜곡이고 조작이지. 이런 조작 방송, 이런 드라마를 우리 국민이 왜 뉴스라고 알면서 들어야 됩니까? 왜 필요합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방송국들이 왜 필요하냐? 이렇게 이, 이 정도는 후한무치가 아니라 이거는 범죄죠. 방송을 빙자한 범죄입니다. 케이비에스 조작, 엠비씨 조작 이런 것을 왜 하느냐 보면은 일단 검언유착 사태 때 이천이십 년 유월 그, 거경에 유월 칠월 사이에 검언, 검찰과 언론이 유착했다 하면서 법무부 한동훈 감찰하고 뭐 이 고의적인 조작 방송이 나갔을 때 그 당시 제, 제보자 X라는 전과 오범인가 그게 기억합니까? 희한한 완전히 만들어내 가지고 방송을 드라마처럼 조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조회수가 올라갑니다. 국민적 관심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즉 한동훈을 법무부가 감찰했다는 뭐 하면서 검언이 유착됐니 어쩌니 이런 헛소문을 퍼뜨림으로써 선거에도 유리하겠고 여러 가지 프레임을 먼저 장악해가지고 국민을 홀려버리는 겁니다. 국민을 거짓말과 가짜의 세계로 빠뜨려버리는 겁니다. 이 재미를 봤으니 이걸 마약 같은 저짓을 어떻게 끊냐고. 그러니까 조회수 늘어나는 거 보면 관심사가 그대로 반영이 되죠. 즉 우리는 그 시청률 해봤자 삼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걸 왜 신경 쓰냐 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전혀 아닙니다. 그게 딱 이슈가 나오면은 삼 퍼센트고 오 퍼센트고 다른 사람이 보고 안 보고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때부터 퍼나르고 저기끼리 좌표 찍어가지고 난리를 부려버립니다. 마치 이것이 이 거짓말이 진짜인 것처럼 나중에 형사처벌 다 받았죠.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나라가 또 우리도 그렇게 보복할까? 보복 방송할까? 저는 반대입니다. 아예 그런 방송이 불가능한 체제를 만들어내고 공정방송이 자리 잡는 선진 대한민국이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엠비씨부터 볼까요?
엠비씨는 사장이 바뀌지 않으면, 이번에 사장 임기 끝나고 바뀌었는데도 또 자기네들이 만들어버리죠. 친민주당, 좌파, 뭐 친 뭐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친 이재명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사람이 자기네들끼리 그냥 사장 만들고 다 해버립니다. 왜냐? 그 임명권을 가진 방문진 방송문화진흥위원회가 바로 그들이 장악을 하고 있게 됩니다. 그럼 방문진은 누가 임명하냐? 바로 방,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의 권한사항에 속합니다. 위원장이 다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위원장이 말빠른 그 안에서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한상혁이 끝까지 한 두 달만이라도 끝까지 자리를 보존하려고, 임기 어차피 칠월달이면 끝나는데도 그 두 달을 고래심줄처럼 붙어 있고 싶은 겁니다. 두 달이라도 엠비씨 경영진을 지켜야 가짜 방송을 계속 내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겠죠. 엠비씨 가짜 방송, 거짓말 방송, 조작 방송은 사회적 흉기입니다. 사회적 흉기예요. 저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짜로 하면 안 돼요. 양심의 문제가 아니라 범죄입니다. 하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런데 해요. 그러자면 방문진을 바꿔야 엠비씨가 바뀌고, 엠비씨가 사장이 바뀌어야 그 기자들을 제대로 자격이 안 되고 가짜뉴스, 조작 뉴스를 생산해 온 기자들은 싹 몰아낼 수가 있는데, 그게 구조가 딱 그렇게 짜여져 있어 가지고 불가능한 겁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기자 하나를 저기 했죠. 임 기자. 지금 그 사람들은 조작이 밥입니다. 그냥. 자, 잠깐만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그 가족의 개인정보 유출을 한 엠비씨 기자 국회 사무처 압수수색하는데, 엠비씨에서는 노조 애들이 나서가지고 검찰하고 일전을 그를 듯 노조원들이 로비에 집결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태가 일어나는 것이 구조적으로 잘못되었다. 정작 기자라면은, 정말 기자라면은 팩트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데, 팩트에 목숨 거는 것보다는 팩트에 목숨을 걸지는 않고 조작에 목숨을 건다면 그것은 영상 제작소, 드라마 제작소입니다. 그러면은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이 바뀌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하느냐? 우리가 바라는 건 뭐냐? 방문진부터 싹 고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는 방통위원장이 누가 될지는 몰라도 뭐 이동관 뭐 어떻게 몇 명 이름이 나오던데, 저는 그 인사가 중, 그 누가 되든 상관없다고 봅니다. 누가 되든지 역사적 소명의식을 가진 사람이 들어가야 합니다. 들어가서 방문진부터 싹 교체를 하면은 이게 말썽이 나오겠죠. 그래도 해야 됩니다. 감옥 갈 각오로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를 공정방송이 자리 잡는 국가로 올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혁명을 하듯이 하지 않으면은 혁명을 하지, 하듯이 하지 않으면은 이건 불가능합니다. 왜냐? 작년주는 그냥 두나요? 뭐 저거 지금 댓글 올라오는데요. 방문진이 저쪽 편인 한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방문진을 어떻게 하면 없애고 그게 가능하냐? 제가 아까 혁명하듯이 해야 된다 그랬죠. 싹 말아야 내야 됩니다. 제일 궁극적으로 엠비씨가 가야 될 방향은 모든 것을 정상화시킨 후에 민영화해야 합니다. 왜 국가가 방송국을 두 개나 공영방송을 운영해야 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뭐 정권 바뀌면은 바뀌는 정권 유리하게 방송하기 위해서 그렇습니까? 그런 마음을 먹어서도 안 되고 그건 불공정한 겁니다. 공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엠비씨를 제대로 제자리를 잡게 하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문진 전원 교체, 또한 엠비씨의 민영화, 이것이 달성되면 됩니다. 어느 민영화, 민영화가 됐다 칩시다. 이를테면 뭐 삼성이 맞든 현대가 맞든 누가 맞든 네이버가 맞든 누가 맞든 네이버 좌파라고 소문나 있죠. 그러나 주식회사는 주주로 구성되기 때문에 누가 맡아도 만약에 방송 잘못하고 광고 시청률 떨어지면 사장 잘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영화를 시켜놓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 민영화 시킨 이후에 방통위원장은 그 민영화 시킨 방송사의 허가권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민영화 시킨 후에 허가권은 어차피 방통위에 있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엠비씨는 모든 것을 다, 다시 한번 정화시킨 다음에 민영화로 가야 됩니다. 아, 민영화 시키면은 실력 있는 사장이 들어가서 경영을 하겠죠. 드라마도 더 재밌게 만들고 뉴스도 팩트만 전달하면서, 그것이 안 될 때는 허가권을 가지고 가짜뉴스 생산할 때는 허가권 취소해버리면 됩니다. 그렇게 가지 않으면 이 구조 못 깹니다. 이 구조 깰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는 당장 시청료부터 그냥 싹 없애버려야 됩니다. 광고까지 하고 있는데 왜 국민이 또 시청료를 보태줘야 합니까? 광고를 하고 있으면 시청료는 포기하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광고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 케이비에스는 딱 시청료 없앤 다음에 시청료를 없애고자 하는 이유가 뭡니까? 가짜뉴스, 조작뉴스에 국민이 시청료까지 납부하고 싶지 않다는 거 아닙니까? 케이비에스를 보고 안 보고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안 내고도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안 내도 다른 사람한테도 받아가지 마라. 왜 가짜 방송을 하면서 시청료까지 걷어가느냐?
자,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는 시청료부터 싹 없애버린 다음에 진짜로 공영방송으로서 감시기구를 만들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감시해 나가야 됩니다. 누가? 그것도 방통위에서 하도록 돼 있는 거니까 방통위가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우리가 전리품처럼 우파가 정권 잡았으니까 이제는 우파 만세 방송을 만들자. 저는 그걸 원하지 않는다니까요. 우리 국민은 아마 그걸 원하지 않을 겁니다. 공정한 방송을 원합니다. 지금 임일빈님께서 엠비씨를 해체하세요라고 하시는데 방송국 너무 많다고. 엠비씨 해체 그거 반발 감당할 자신 있습니까? 해체가 아닙니다. 민영화를 시키면 그게 해체입니다. 간단합니다. 그래가 민영화 시켰는데 장사가 안 된다. 그러면 그 방송국 문 닫는 거지. 민영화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사기업이 되는 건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은 보복이 아니라 공정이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보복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만세 방송도 원하지 않아요. 공정하면 돼요. 정직하면 되고요. 팩트를 전달하면 됩니다. 왜 조작을 하고, 왜 거짓말을 하고, 왜 사람을 홀리는 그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방송을 합니까? 방송은 그들의 프로파간다 도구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좌파들이 프로파간다는 워낙 뛰어난 학습하는 인물들이다시피 하니까 이런 기구가, 사회적 흉기가 그들 손에 있어야 하겠죠. 지금 민주당에서는 방송법을 개정해가지고 쇼를 하고자 합니다. 대통령은 그거부터 거부권 행사하셔야 됩니다. 방송법을 개정해서 중립화시키려 그러면은, 만약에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 노무현 정부 때는 왜 안 없앴습니까? 방송법 개정 그때 왜 안 했습니까? 그때는 실컷 써먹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손을 대니까 그런다? 그 거부권 행사해야 됩니다. 방송법을 개정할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있는 시스템과 구조, 법의 틀 아래서 개혁해가지고 다시는 그런 방송이 대한민국에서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만약에 그런 방송을 하고 싶으면 저기 김어준이처럼 유튜브 하라 그러세요. 유튜브 하면 돼요.
국민의 세금이 투입되는, 그리고 국민의 소중한 전파권이라는 것을 독점한 방송국이, 공중파 방송국이 가야 할 길은 그런 겁니다. 이번에 한상혁 방통위원장이 면직되고 나면 누군가가 후임이 들어갈 겁니다. 그 후임이 누가 되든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대통령 인사권에 준하는 거니까 대통령이 알아서 하면 됩니다. 다만 들어가는 사람은 혁명적인, 내가 깜빵에 가더라도 혁명 같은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역사의식과 소명의식을 가지고 들어가 주십시오. 그것을 부탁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방문진부터 순서가 딱딱딱 정해져 있는 거니까 방문진부터 싹 개혁. 방문진이 개혁되고 나면 엠비씨 경영진 개혁. 엠비씨 경영진이 개혁되고 나면 민영화. 이 수순 정말 밟아주십시오. 케이비에스는 감시기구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케이비에스 시청료, 수신료 파기해 주십시오. 폐기해 주십시오. 아예 없애 주십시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